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충청권 이슈를 점검하는 박상준의 세상읽기입니다. 이번 주 이슈는 의장 선출을 앞두고 갈등과 대립 겪는 충북도의회입니다. 후반기 의장 선출을 앞두고 있는 충북도의회가 내부적으로 극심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도의회 다수당인 새누리당은 감투싸움에 당내 갈등과 반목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중진 의원들이 의장직을 탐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이 때문에 의장 선출 때마다 잡음이 생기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이번 후반기 의장 선거는 유독 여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원활한 소통과 합리적인 협의로 의장을 선출해야 하지만 과열 경쟁과 소모적인 정쟁만 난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새누리당은 의장을 선출한 이후에도 후유증이 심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북도의회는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자치가 시작된 이후 소위 교황 선출 방식으로 불리는 무기명 비밀투표로 의장을 선출해왔습니다. 이는 후보 간 과열 경쟁 없이 정파와 계파를 초월해 폭넓게 인정받는 인물을 선출하자는 의도로 도입된 것입니다. 하지만 당내 중진 의원들이 역학구도에 따라 선출하는 과정에서 의장 후보자들의 자질을 전혀 검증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제기된 것은 물론 정당 간 충돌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언구 의장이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을 검증할 수 있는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의장 선출 방식을 도입하자고 제안하자 시민사회단체와 더불어민주당의 폭넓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당내에서는 이 의장의 의장 선출 방식 변경 제안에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의장이 차기 의장 유력 후보에 대한 배타적인 정서를 드러내고 특정 후보를 지원하려는 의도가 내포되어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새로운 의장 선출 방식의 뜻깊은 취지는 실종되고 당내 분열만 조장한 셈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 새누리당 충북도당까지 개입해 도의원들에게 경고문을 날렸습니다. 경대수 충북도당 위원장은 분란을 일으킬 경우 당헌 당규에 따라 강력한 제재 조치를 시행할 것이라는 내용의 메시지를 의원들에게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 의원들은 이미 의장 후보 간 세싸움에 휘말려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의장 감투를 차지하려는 세력 간 첨예한 다툼으로 적과의 동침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당 내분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당내 화합과 결속이 실종된 것입니다.
의장 선출 과정에서 물의를 빚는다면 여론의 역을, 역풍이 불 것입니다. 충북도의회는 정파를 떠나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진정한 의장감을 선출하기 바랍니다. 또 의장 후보들은 자신이 의장으로서 품격과 역량과 자질을 갖췄는지 스스로 자문해봐야 합니다. 의장 선출은 후반기 의정을 내다볼 수 있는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상준의 세상읽기였습니다.